청년의 근심인데요. 요즘 청년들은 무슨 근심을 하고 살까요? 청년은 무슨 근심하십니까? 코로나 근심하십니까? 아, 그렇죠. 요즘은 청년이라고 해서 뭐 연애든 아니면 취업이든 이런 것도 걱정 근심이 되겠지만 아마 코로나가 제일 많이 근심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거리두기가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4단계로 이렇게 올라가서 비대면 예배로만 드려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마 좀 구체적인 상황들은 주일날 다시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아마도 12일부터 25일까지는 이렇게 대면 예배가 아니라 비대면 예배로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우리가 같이 더 이 코로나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인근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다가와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에게 어떤 질문하냐면 17절 한번 볼까요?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아멘. 지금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뭘 물어보고 있어요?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지금 영생의 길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영생의 길을 묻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럽니다. 말씀의 계명대로 살면 되지 않겠냐? 그게 뭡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건 십계명 중에서 대인 계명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된 그런 계명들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은 어려서부터 제가 잘 지켰습니다. 그런 거예요. 얼마나 훌륭합니까? 여기는 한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을 마태복음에서는 청년이라고 그럽니다. 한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까요? 라고 청년이 물어봅니다. 여러분, 청년하면 얼마나 정욕이 강합니까? 욕망이 강합니까? 그래서 막 청년회 때 막 술 취하고 막 이런 일들 많잖아요.
쉽게 간음하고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까 이 청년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런 거 간음하지 말라. 저는 어렸을 적부터 이런 정욕들을 잘 수그러뜨리고 살았습니다. 했던 거예요. 대단하죠. 그런데 이 청년, 이 마태복음에서는 청년인데 누가복음에서는 이 사람을 부자라고 얘기합니다. 관리라고 얘기합니다. 같은 사람이에요. 마가복음에서는 한 사람인데 마태복음에서는 청년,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부자 관리라고 하는 거예요. 부자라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악착같이 모았겠어요. 아마 더러는 속여 빼앗는 일도 있잖아요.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니까 아마 이게 이제 보여요. 이렇게 공문상으로 요렇게 요렇게 해도 이거는 충분히 자기 것을 가질 수 있는 것들이 눈먼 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수 있을 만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는 부자였고 관리였으니까. 그런데 그는 어렸을 적부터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 남의 것 속여 뺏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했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청년인지 몰라요. 이런 청년 없어요. 대단하죠. 주님도 이 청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었습니다. 그것을 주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자, 20절, 21절을 보겠습니다. 20절, 21절입니다. 읽어볼까요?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주님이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너무하셨죠, 주님이. 부자인데 일부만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면 절반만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절반은 네 노후를 위해서 챙겨놔라. 그러면 따라갈 수 있을 텐데 모든 소유를 다 팔아요. 다 팔아요. 왜 주님은 이 청년에게, 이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셨을까요? 만일 주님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 하셨더라면 아마 다 우리 팔고 주님 따라가겠죠? 할렐루야. 아, 예. 그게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러면 주님 나는 뭐 먹고 살아요? 저 어떻게 살라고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 노후 주님이 책임지시겠습니까? 어렵죠. 이 청년도 가진 게 적었으면 근심 안 했을 거예요. 가진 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 청년이 근심합니다. 심히 근심합니다. 그리고선 그냥 돌아갑니다. 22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을 팔아서 나를 따르라는 말에 충격을 받아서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왜 나왔을까요? 그가 질문했던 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지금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온 거예요. 영생의 문제. 그래서 주님은 그 영생의 길에 대한 질문에 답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거 잘 들어야 돼요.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요. 이 부자 청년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까요? 그래서 주님이 그 답을 주셨는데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이게 영생의 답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착각하면 안 돼요. 그 뒤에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여러분 주님, 이 청년이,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까요? 그럴 때 주님이 나를 따르라는 거였어요. 아마 그랬으면 그냥 따라갔을 거예요. 그런데 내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영생이 뭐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소유를 파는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성경의 영생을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 한번 성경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잘 알아야 오해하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가 무엇을 붙잡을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17장 3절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다시 한번요. 요한복음 17장 3절 읽어볼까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흔히 영생하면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 맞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줄여서 영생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영생은 또 다른 의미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계명 있었잖아요. 어떻게 영생 얻을까요? 그래, 살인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도둑질하지 마, 속여 뺏지 마, 내 부모를 공경해. 이런 말씀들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람과의 관계 대인 계명이었다고요. 그러면 대신 계명이 뭐냐면, 하나님과의 계명이 뭐냐면, 따라합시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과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 거예요. 이 청년은 사람과의 관계가 좋았어요. 다 잘 지켰어요. 훌륭했다고요. 그런 그에게 이제 주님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대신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요. 주님이 이 청년에게 말할 때 나를 따르라고 했는데 걸림돌이 있었어요. 그 걸림돌이 뭐였냐면 소유물이었더라는 거예요. 소유물, 소유물. 주님을 따르는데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소유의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을 바꿀 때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내가 여전히 주인 노릇 하고 있으면서 주님을 따라갈 수는 없더라는 거예요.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바뀌어졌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대상이 바뀌어졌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분은 주님입니다. 이런 고백이 주님을 뒤따르는 것이라는 거죠. 만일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뭐 궁핍함을 당하거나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했을 때 아마 그는 주님께 묻질 않았을 거예요. 자기 주머니에 있는 것들을 빼서 그냥 거기서 썼을 거란 말이죠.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길, 달리 말하면 영생을 얻는 길은 내 삶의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바꾸는 거예요. 바꿀 때 우리의 삶이 주님 것으로 고백되어질 때 우리에게 영생의 은혜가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소유물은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놔요. 붙잡아 놓습니다. 그래서 떠나야 할 때 떠나지 못합니다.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 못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롯의 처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이 불과 유황으로 심판할 때, 자, 어서 떠나라 막 주저주저 합니다. 두 명의 천사가 롯과 롯의 아내의 손을 잡고 두 딸의 손을 잡고 갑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아, 뒤돌아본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다고 뒤돌아보지 말라고 합니까? 그런데 뒤돌아보지 말라고 그랬어요. 뒤돌아보지 마라. 그런데 롯의 아내가 뒤돌아봅니다. 뭐가 됐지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왜 뒤돌아봤겠어요? 궁금해서요? 아닙니다. 아까워서요. 이제까지 내가 모아놓던 그곳, 그게 다 저기에 있는데 그것을 두고 온다고 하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주님은 뒤돌아보지 말라고 하셨어요. 주님은 제자를 부르실 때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먼저 버리고 나를 쫓으라 말씀하셨어요. 버리는 게 먼저입니다. 삶의 주인을 바꿔야 우리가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부르실 때 여러분 그 말씀에 아멘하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어느 순간부터 자꾸만 내 삶에 짐이 많아져요. 짐이 많아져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갖고요. 그래서 이제 떠나야 될 텐데 떠나질 못해요. 떠나질 못해요. 아까워서. 아까워서. 근데 주님을 따르는 길은 정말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먼저 버리고 난 다음에 주님을 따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성경 봐볼까요? 마가복음 10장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부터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에 보면 주님이 우리에게 진짜 원하시는 게 여기 있어요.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자식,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리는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의도가 뭔지 아세요? 우리를 가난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부자였다가 거지 만드는 게 주님의 의도가 아니에요. 주님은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내세의 영생만이 아니라 현세에서도 100배의 복을 주신대요. 아멘. 아, 근데 우리는 그 약속을 못 믿는 거예요. 당장 지금 내 손 안에 있는 이것이 아까워서 이것을 놓질 못하는 거예요. 이걸 놔야 되는데 이걸 안 놓으면 내 것이 안 될 경우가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이제 아이가 어렸을 때 아이랑 마트를 갔대요. 그래서 거기서 아이가 정말 갖고 싶어하는 이렇게 장난감이 있었나 봐요. 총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걸 사달라고 막 떼를 썼나 봐요. 잘 안 사주는 분인데 하도 얘가 갖고 싶어하니까 그래 사자하고 샀나 봐요. 너무 좋아한 거예요. 너무 좋아했어요. 막 팔짝팔짝 뛰고 막 난리가 났어요. 자, 그걸 갖고 뭘 해야 돼요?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자, 계산대에 갔어요. 아, 이거 주라 그랬더니 안 주는 거예요. 자기 거라는 거예요. 아, 이걸 이제 저의 계산을 해야지만이 이거를 너가 가질 수 있어. 그래도 안 준다는 거예요. 자기 거라고. 얼마나 바보 같은 행동 아니에요. 아이들은 자기 손에 있으면 이게 자기 건 줄 알아요. 근데 그걸 계산해야지만이 자기 것이 되잖아요. 여러분, 사실 이게 내 손에 있다고 내 명의가 있다고 해서 사실 내게 아닌 게 많아요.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요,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이 뭐 가지고 노예 생활했으니 뭘 가지고 나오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을 먼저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않을 거야. 금은보화를 갖게 해서 나올 거야. 그런 생각해 보세요. 노예 생활했는데 금 모을 때가 언제 있었겠어요? 막 목걸이 금, 뭐 귀걸이 할 게 언제 있었겠어요? 없었죠.
그런데 마지막 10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가게 되잖아요. 그때 이 애굽 사람들이 너무너무 10번이나 우리도 지금 코로나의 상황이 계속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재앙이 10번이나 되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이게 이제 이스라엘 사람 때문이고 저들이 빨리 나가야 된다는 것을 아니까 그냥 빨리 나가라고 자기 있는 보물들 다 줘가면서 빨리 보내는 거예요. 저는 그 성경을 읽으면서 이야, 진짜 재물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알았어요. 하나님은요, 오른쪽에 있는 돈을요 왼쪽으로 옮길 수 있는 분이에요. 아멘. 못 믿으신가요? 그럴 수 있는 분이에요. 어떤 사람은 여기다가 막 오른쪽에다 막 잔뜩 집어넣고 했어요. 그런데 써보지도 못하고 그 인생 끝날 수 있는데 하나님이 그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으로 딱 옮겨놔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소유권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심할 게 없어요. 우리에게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돼요. 순종하면 돼요. 왜냐하면 절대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사기치는 분이 아니에요. 거짓말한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는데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청년, 부자 청년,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왔으나 현실의 문제로 돌아갔어요. 이게 슬픈 거예요. 영생의 문제, 구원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왔는데 결국 그 발목을 잡았던 것은 현실의 문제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못 얻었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제자도 될 수가 없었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께 우리 삶을 드린다면, 내 삶의 주인이 정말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면 우리 인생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릴 게 될 것이고, 주님께서 쌓아두시고 예비하신 그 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발 계산대 앞에서 고민하고 갈등하지 마세요. 아, 달라고 그러면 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누가 계산해요? 그 아빠 목사님이 계산한단 말이에요. 지금 잠깐 내 손에 있는 것 같고 괴로워하지 마세요. 그거 하나님 앞에 하면 하나님이 계산해서 정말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안겨주실 수 있어요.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놓치지 마시고 정말 내 삶이 주님의 것이라 고백한 사람이라면 주님을 따라가야 돼요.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혹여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장애물이 있다면, 걸림돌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이 모든 것들 주님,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맡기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책임져 주십시오. 그렇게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 인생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길 사실 쉬운 길이 아니에요. 제자의 길이 쉬운 길이었더라면 다 따라갈게요. 그런데 제자의 길이 어려우니 12명 있는 거 아닙니까? 70명 있는 거 아닙니까? 500명 중에서 500명의 예수님이 만나준 사람이 500명이지만 그 중에 120명 아닙니까? 좁은 길입니다. 좁은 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그 길이 축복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이 현실 때문에 영생을 놓치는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마시고 정말 주님 말씀이라면 당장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며 믿음의 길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을 한 장 부르실까요?